제35대 애틀랜타 한인회 총회 및 회장 취임식이 지난 29일 열렸습니다. 오미크론 확산세가 계속되는 상황과 갑자기 쌀쌀해진 날씨 속에서도 많은 한인들이 이날 행사에 참석해 한인회에 대한 관심과 지지를 나타냈습니다. 제35대 애틀랜타 한인회 이경성 이사장은 개회 선언을 통해 이홍기 호의 공식 출범을 알렸습니다.
한인회 회칙 제13조 1항에 의거 현재 285명이 참석하여 성원이 되었으므로 35대 한인회 임시총회 및 회장 취임식 개회를 선언합니다.
일반적으로 전임 회장 임기 말 정기총회에서 회장 이취임식을 동시에 개최했던 것과는 사뭇 다른 장면입니다. 제34대 한인회에서 발생한 공과금과 세금 미납 사태를 비롯해 여러 문제로 인해 우여곡절 끝에 회장 이임식 없이 취임식만 열리게 된 것입니다. 김일홍 선관위원장은 이 점에 대해 지적한 뒤 선관위 업무 보고와 함께 인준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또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취임식이 열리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선거관리위원장으로서 굉장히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제 인준 절차를 할 테니까 인준 절차는 제가 그 기립박수로서 여러분께서 인준해 주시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성하시고 인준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전부 일어나셔서 큰 박수로서 인준을 감사하겠습니다.
Could you stand up if you approve of the new our president of the 33rd? Thank you so much.
인준을 받은 이홍기 회장은 전직 회장단으로부터 한인회기를 전달받았습니다. 이홍기 회장은 취임사에서 최근 한인회 위상과 신뢰 추락에 대해 언급한 뒤 함께 한인회를 재건하자며 제35대 한인회 슬로건을 소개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한인의 위상과 신뢰가 추락하여 한인 동포들이 외면받는 단체가 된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저희 35대의 고문단, 자문단 이사님들, 집행부 여러분이 함께 힘을 모아 우리가 다음과 같은 슬로건을 정했습니다. Let's Rebuild Together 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우선 자랑스러운 한인의 전통 재건에 매진하겠습니다.
또한 투명한 한인회 운영을 강조하며 동포사회의 관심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이번 임기 동안 투명하고 모범이 되는 한인회를 만들 것이며 한인사회에 도움이 되는 한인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자 하오니 이 자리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 주 애틀랜타 총영사관의 박윤주 총영사를 비롯해 미 동남부 한인연합회 최병일 회장 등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이날 참석자들은 제35대 애틀랜타 한인회에 대한 지지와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